십이월 칠일입니다. 우리 토봉이들이 이 추운 겨울에도 잠을 자지 않고 이렇게 나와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 칠일. 자, 어제 강원도 홍천에는 첫눈이 왔다고 하죠. 어, 서울에, 어제 서울에도 눈이 왔고요. 가평, 서울, 뭐 춘, 홍천, 춘천, 아, 첫눈이 왔다고 합니다. 자, 이쪽 아직, 이쪽 지역은 아주 눈이 오질 않았어요. 그래서 다시 아까 보니까, 어, 화분도 들어가더라고요. 야, 이 십이월 칠일 날, 음, 화분도 들어갑니다. 어휴, 제법 나가죠? 제법 외출을 나갔다 옵니다. 이 겨울에. 어휴, 새까맣게 나옵니다.